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권세라는 말은 힘을 말한다기보다는 하나의 그 권위를 말하고 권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에게는 이전과는 다른 그런 신분의 변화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1절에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두려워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돈의 권세를 알고 있고 권력의 권세를 알고 있고 출세나 혹은 외모의 그런 힘이나 권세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지만은 이 세상에서 우리는 가장 큰 권세는 무엇이겠습니까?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 자녀가 되는 이 권세가 우리에게 가장 큰 권세요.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4절과 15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권세를 가졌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런 특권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록 우리가 허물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책망해서 심판하기보다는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힘들어할 때에 우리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우리가 고통스러워하는 그것을 보시고 주님은 마음 아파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빠져 사망의 길로 달려가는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의 독생자 예수님까지 내어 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지켜주지 아니하시겠습니까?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는 어떤 어려움에서도 우리를 건져 주실 수가 있는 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에서 어떤 경우에도 절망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최고의 권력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물질이 없어도 권력이 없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자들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권세보다 더 크고 아름다운 권세가 세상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바로 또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후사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후사가 되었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기업은 자녀에게 물려주는 것입니다. 물론 장자가 더 받고 덜 받고 하는 그런 차이는 있지만은 모든 자녀들이 다 그 부모의 기업을 물려받게 됩니다. 당시 로마 사회에서는 친자식뿐만 아니라 양자에게까지 부모의 기업이 나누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그 천국을 갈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천국을 누릴 권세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그 천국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예배하러 가셨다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과 3절에 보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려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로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 세상에 어떤 미련을 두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은 잠시 잠깐이고 우리는 여기에 다 놓아두고 가야 할 그런 자들이고 우리를 위해서 예비한 그 아름다운 천국에 살 것을 소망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요한계시록 21장 18절과 21절에 보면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반옥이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정이라. 그 12문을 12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잘 꾸며진 그 천국이 우리들에게 약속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는 이 세상에 살 때에도 하나님 아버지의 보호를 받고 삽니다. 우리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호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우리가 직접 피부적으로 느끼지는 못한다고 할지라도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시편 28편 다윗의 고백을 보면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다는 것은 어떤 고난을 면제받는다고 우리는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다윗은 억울한 일을 당했고 모함도 당했고 배반도 당했고 질병도 무수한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고백하는 것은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이 함께하였다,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는 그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시편 23편 6절에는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다윗은 일평생 하나님의 보호를 받았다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을 지키신 하나님은 우리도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고난을 당해도 무사하게 통과하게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단련시키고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오미하신 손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10장 3절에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보혜사 하나님, 보혜사 예수님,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와 늘 함께 계십니다. 자녀는 부모의 음성을 알아듣고 순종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므로 자녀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알아들어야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설교 말씀을 통해서 또 성경 말씀을 읽을 때에 감동을 주시고 또 부모나 친구나 자녀들과 대화 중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시고 과거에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또 생각나게도 해주시고 또 신앙의 양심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를 잘 따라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인도를 따르려면 영적인 감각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도 깨달지 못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면 복된 인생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이런 당당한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부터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을 유산으로 받게 되었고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아끼지 않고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이 권세를 또한 누리고 살아야 됩니다.
거지가 왕자가 되면 이제 더 이상 거지로 살 필요가 없겠죠. 왕자로서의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자녀처럼 살아가면 마치 왕자가 거지로 살아가는 것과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자녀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말고 우리는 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살 때에 세상을 이기며 살 수 있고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축복을 당당하게 누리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이 놀라운 은혜와 특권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늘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심을 믿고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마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고난과 환난이 와도 좌절하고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권세를 힘입어서 세상을 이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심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확실한 정체성을 가지고 그 권세를 누리면서 또 그 권세를 가지고 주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며 주의 뜻을 이 땅 위에서 이루어가는 복된 자녀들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 영원 몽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